안녕하세요. 신께서 사랑하시는 아름다운 영혼들. 네, 알아요. 여러분은 날 생각하며 그리워하죠. 그 모든 것에 감사해요. 기후변화, 팬데믹, 재난 등으로 많은 게 사라졌지만 우리가 여전히 이 아름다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 신께 감사하세요. 우주법칙에 대한 우리의 모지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야 했죠. 그럼에도 우리는 살아있는 한 노력합니다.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인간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최고의 인간이 되면 쉽게 성인이 될수 있으니까요. 네, 이미 알고 계세요. 적어도 관음법문의 입문에 관음 생활 방식을 채택하고 비건이 된 사람들은 그 점을 알고 있어요. 또한 다른 사람들이 도덕 기준과 천국의 법과 신의 계명에 따라 살도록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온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하고 싶습니다. 신께서 우리에게 어떤 걸 바라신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천국과 지상에서 최고로 모범적인 삶을 살수 있는 길이 있고, 또 그렇게 살면 우리 삶도 당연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최고의 삶이 될수 있다는 거죠. 다른 이들의 영적 기준을 높이고, 고통받는 인간과 동물과 지구상의 다른 존재들이 더 고향되고, 행복하고, 고결하고, 친절한 삶을 살면서 이 행성에서의 진정한 삶의 의미를 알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노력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감사하고 싶어요. I thank you so much. I know you're t r y i 정말 감사합니다. 이미 힘들게 일하고 있고 바쁜 일과와 해야 할 다른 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또한 매일 명상하며 내면의 작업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난 압니다. m o 도 매일매일 신을 더 많이 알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그 것이, 현 재와 미래 의 우리 에게 가장 중 요한, 유 일한 일이 니까요？신 에게서 직접적 으로, 오는 내면 천 국의 음률 진 동과 내면 천 국의 빛을 통해 신과 직접 연결 되기 위해, 수 행하 는 여러분 모두 에게 감사 드립니다. 신의 축복으로 여러분이 진보하고 영혼과 정신이 고양되고 삶이 향상 되길 바랍니다. 일몰 후에는 먹지 않는 게 좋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아님 최소한으로 아주 적게 먹거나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많이 시장하다면 점심보다는 적게 드세요. 하루 두 끼로 정말 충분합니다. 아침 식사와 일몰 전 저녁 식사용 일과가 허락한다면요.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이 명상하세요. 그 시간부터 다음날 아침까지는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해서 명상하거나 어려운 사람들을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 돕는 다른 선행을 할 시간을 더 많이 확보하세요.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절박하고 안타깝고 도움이 가장 절실한 이들입니다. 그러니 할수 있는 걸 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밤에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외출하지 마세요. 특히 어두운 밤에 혼자 나가지 마세요. 밤은 광적인 마귀나 광적인 악령 같은 부정적인 존재들이 창문이나 열린 문을 통해 들어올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o e windows and open doors. Then k 그러니 문이나 창문을 열어둬야 한다면 실내 불을 켜두세요. 아니면 해가 지기 전에 문을 닫았다가 아침이 밝을 때 모든 것이 명확히 보일 만큼 밝아진 후에 문을 여세요. 마귀들은 작은 틈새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활짝 열어놓은 창문과 문은 말할 것도 없죠. 하지만 관은 법문을 성심으로 수행한 사람은 내면과 외면의 보호력과 진동력이 매우 높다고 난 믿고 있습니다. 해서 마귀가 여러분 근처엔 얼씬도 할수 없을 거예요. 집 안에 들어가거나 집 주변에 가까이 갈수 없죠. 여러분의 집을 둘러싼 보호의 고리가 있으니까요. 보호의 고리가 얼마나 넓고 강하냐는 여러분 수행 등급에 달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존재와 건강, 영적 가치와 힘을 더욱 강화시킬 기회가 있어요. 그러니 부탁입니다. 명상과 영적 수행을 더 많이 할수록 여러분은 더 강해질 것이고 그 무엇도 여러분을 해칠 수 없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이미 많은 사례와 내적, 외적 체험을 통해 알고 있죠. 비전을 보고 안다거나 직관적으로 알게 되거나 의식적인 경험을 통해 알게 되기도 하죠. 최근에 광적인 악령들의 왕은 광적인 마귀나 광적인 악령 같은 존재들을 위해 내가 창조한 세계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하지만 광적인 마귀들의 왕은 여전히 이 행성에 남기로 선택했죠. 광적인 악령들의 왕은 자신의 모든 부하와 백성들을 이끌고 내가 창조한 I F U Z 라는 세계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I F IFUSE. E. 지금 그들은 그곳에서 매우 행복해하고 기뻐하며 신께 매우 감사하고 있어요. 그곳은 3세계에 넘어 3세계와 4세계 사이에 있는 영적세계예요 여러분은 그 세계들을 알죠. 내게 입문받은 사람은 그런 세계들을 알 겁니다. 지금 그들은 아주 기뻐해요. 그 이후로 일주일도 채안된 때였을 겁니다. 그들은 새 거처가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곳인지 생각도 못해 봤다면서 우리가 더 일찍 알았어야 했는데요. 왜더 일찍 알지 못했을까요? 라고 했죠. 그래서 매우 행복해 하고 아주 고마워하고 있어요. 그들이 내게 보내는 큰 사랑이 매일 느껴집니다. 난 그처럼 갑자기 사랑이 쏟아져 들어와 놀라기도 했죠. 여러분이나 다른 고귀하고 고결하며 선한 존재로부터 받았던 일반적인 사랑의 흐름과는 달랐어요. 여기에는 아직 신의 사랑, 공국의 스승과 신의 독생자의 사랑, 시방 삼세의 모든 성현들과 모든 스승들의 사랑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난 정말 기뻤어요. 그 덕분에 이제 지구상의 다른 존재들이 더 고향되고 더 안락하고 더 편안한 삶을 살도록 돕는 우리의 노력뿐 아니라 우리의 행도 방해를 덜 받게 될 겁니다. But there are still some demons and ghosts on earth. 그러나 지구엔 아직 인간의 모습을 한 악마와 악령이 존재해요. 인간의 형상을 한 자들은 그렇지 않은 자들보다 다루기가 더 힘들죠. 인간의 형상을 하지 않은 자들은 자신들의 힘을 활성화시키고 인간이나 동물, 주민, 나무, 식물 심지어 돌에까지 장난을 치거나 문제를 일으키죠. 하지만 이제 지구 너머의 아이퓨지 세계로 이미 많이 떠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애물과 악의적인 에너지가 상당히 줄어들었으니 기뻐할 일이죠. 그러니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은 더더욱 인간에게 달렸어요. 행동을 바꿔서 더 품위 있고 고결하며 도덕적인 삶을 살아서, 아무 일도 없게 하거나 최소한으로 만들 수 있죠. The e l s ghost are very happy. 광적인 악령들은 이 부지 세계에서 매우 행복해하며 큰 감사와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낄지 모르겠는데 난 느껴져요. 개인적으로 내게 날 위해 감사와 사랑을 보내 주는 것 같아요. 오늘까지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인간의 형상 속에 숨어 있는 광적인 마귀들과 악령들이 여전히 있는데, 우린 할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저 모든 사람을 사랑과 친절로 대하세요. 그러면 서서히 그들의 마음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는 등 상황이 바뀔 겁니다. 오래전에 내가 말한 적 있죠? 광적인 마귀들의 왕이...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자기 백성들의 보고를 듣고 감동했다고요. 또한 그들은 스프리마스터 텔레비전을 통해 나의 행적과 내 강연을 보게 됐고 마음을 바꾸게 됐죠. 그래서 인간의 업과 인간의 나쁜 기운 때문에. 그들이 인간을 괴롭히고 악행을 하는 게 허용되는 데도 그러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광적인 마귀들의 왕과 광적인 악령들의 왕의 그런 노력과 자질에 정말 매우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용기 있고 결단력 있게 바람직하지 않은 나쁜 길을 더 이상 따르지 않고 정신을 차리고 더 나은 삶의 방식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 사실 또한 정말 기뻐요. 여러분을 위해서도, 날 위해서도 기쁜 일이고요. 기분이 훨씬 좋습니다.